유튜브를 처음 시작할 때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스마트폰을 사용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냥 늘 쓰는 게 스마트폰이고 요즘 스마트폰들이 영상이 꽤 잘 나오기 때문이죠. 그래서 많이들 스마트폰을 사용해서 시작을 하시게 되는데, 운영을 하다 보면 하나씩 하나씩 장비 욕심들이 생기게 되기 마련이에요. 이제 보는 것들이 있으니까요. 스마트폰을 쓰면서 장비를 하나 바꾼다고 했을 때 가장 효과적인 걸 하나 꼽으라면 역시 마이크를 바꾸는 게 제일 효과적입니다. 이 마이크는 스마트폰으로 그냥 촬영할 때 하고 따로 마이크를 사용할 때 그 음질 차이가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서 장비를 하나 사고 싶은데 뭘 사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마이크를 사시는 게 제일 좋아요. 유튜버들이 보통 이런 식으로 따로 보이스 레코더를 쓰거나 직접 연결하는 콘덴서 마이크를 사용하는데, 이런 스마트폰에 연결해서 사용하는 스마트폰용 콘덴서 마이크 중에 제일 유명한 제품이 바로 슈어에서 나온 MV88이라는 제품이에요. 근데 이 슈어에서 나온 MV88이 성능 면에서는 누구나 다 인정하는 거의 원탑에 가까운 제품인데, 단 하나 애플 기기 전용 제품이라는 겁니다. 라이트닝 포트가 달려 있어서 아이패드와 아이폰에만 쓸 수 있는 애플 전용 콘덴서 마이크라는 점이 가장 아쉬운 점이에요. 최근에 슈어에서 mv88 plus라는 스타터 키트을 새로 발표를 했어요. 바로 이 제품이에요. 이 제품이 MV88의 형태를 좀 바꾸면서 이제 막 유튜브를 시작하시는 분들이 하나 딱 구입하면 촬영하는데 굉장히 유용하게 편하게 쓸 수 있는 그런 종합 키트 같은 느낌으로 이렇게 구성이 돼서 판매를 하고 있는 제품이에요. 애플 전용이었던 MV88이 USB-C 타입 포트를 사용하는 스마트폰에도 꽂아서 사용할 수 있는 제품으로 바뀌었죠. 이렇게 키트 형태로 바뀌다 보니까 가격이 기존에서 조금 오르긴 했어요. 그 부분 때문에 그냥 마이크만 좀 팔아주지 하는 아쉬움을 얘기하는 분들도 꽤 되시지만, 스마트폰용 장비 하나 사봐야지 하시는 분들에게는 요거 꽤 유용한 제품에는 분명합니다. 바로 이 제품이 어떻게 돼 있는지 구성을 한번 보여드리고, mv88 plus로 녹음할 때 사용하는 전용 앱, 그리고 이 녀석으로 녹음이 어느 정도가 되는지, 외부에서 사용해 봤을 때 어느 정도의 느낌인지 차례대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성품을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언박싱을 하면 두 개의 큰 덩어리가 있습니다. 제일 밑에 들어있는 게 바로 요 미니 삼각대예요. 이 미니 삼각대가 슈어라고 적혀있긴 한데 사실은 맨프로토에서 판매하고 있는 픽시라는 미니 삼각대입니다. 굉장히 마감도 좋고 손에 딱 들어오기 때문에 평소에 여기 거치를 해가지고 가지고 다니면서 브이로그용으로 쓰기도 좋고요. 이렇게 펼쳐가지고 거치를 해서 쓸 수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 빨간색 버튼을 누르면은 여기 헤드가 이런 식으로 돌아가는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보관용 파우치가 이렇게 들어있어요. mv88 plus에 필요한 모든 구성품이 여기 안에 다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찍찍이를 뜯으면은 구성품이 다 들어있어요. 일단 아이폰을 연결하는 라이트닝 케이블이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C타입 케이블, MV88 plus를 거치하는 요 거치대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스마트폰을 홀드하는 스마트폰 홀더, 그리고 마지막에 들어있는 게 mv88 plus입니다. 기존에 판매하던 MV88과는 완전히 다른 형태의 디자인을 갖고 있어요. 양쪽으로 L, R 방향성을 갖고 있고요. 여기 windshield를 빼보면 좀 더 정확하게 보실 수 있어요. 전면 마이크 하나 있고 양쪽에 하나씩 총 3개의 마이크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을 보시면은 여기에 이어폰을 연결해서 모니터링을 하면서 녹음을 할 수가 있는 거고요. 여기에는 케이블을 연결합니다. C타입과 라이트닝 포트 케이블을 다 제공을 해주기 때문에 기존에는 아이폰 전용이었던 데 반해서 범용 제품이 되었다는 뜻이죠. 한번 연결을 해서 어떤 식으로 쓰는지 보여드릴게요. MV88 plus를 여기에다가 꽂아줍니다. 꽂아주시면 되고요. 여기다 꽂은 다음에 홀더에다가 넣고 연결을 합니다. 이렇게 고정해 주시면 되고요. 아래쪽에 미니 삼각대를 연결합니다. 여기에다가 이제 본인 스마트폰을 연결하시면 되죠. 이런 식의 모양이 됩니다. 들고 다니면서 촬영할 수도 있고요. 세워놓고 이런 식으로 쓸 수도 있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쓸 수도 있고 걸어 다니면서 쓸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연결하면 바로 전원이 들어옵니다. 이러면 끝난 거예요. 이런 식으로 파우치에서 촬영하기 전에 바로 꺼내서 세팅한 다음에 촬영하시면 되니까 간편하게 쓸 수 있습니다. 그냥 마이크로만 사용을 하고 싶을 때는 이런 식으로 연결해서 손에 들고 녹음을 하면 되겠죠. 이 슈어 MV88 plus를 사용해서 녹음을 할 때 쓰는 두 가지의 앱을 간단하게 보여드리면, 요 모티브 오디오 그리고 모티브 비디오 요 두 가지의 앱을 사용합니다. 모티브 오디오 앱은 그냥 단순히 녹음을 할 때만 쓰는 앱이고요. 모티브 비디오는 이 앱을 사용해서 동영상을 촬영할 때 쓰라고 만들어둔 앱인데, 모티브 오디오 앱을 사용해서 한번 세팅을 하게 되면 이 앱에서 설정한 세팅 값이 그냥 이 기기 자체에 저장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설정한 그 설정 값을 슈어 MV88이 자체적으로 저장을 하게 돼요. 그냥 오디오를 쓰다가 동영상을 촬영할 때는 기본 카메라 앱으로 동영상을 녹음을 해도 똑같이 설정한 값을 사용해서 녹음을 할 수가 있어요. 모티브 오디오 앱을 한번 보면 기본 녹음 화면을 보실 수가 있고요. 오디오 레벨을 보실 수가 있고, 아래쪽에는 마이크 gain이 있는데, 마이크 gain은 말 그대로 얼마나 크게 소리를 받아들일 건지를 결정을 하는 거예요. 이 gain 값을 너무 높이게 되면 이 빨간색 위로 피크를 넘어버리면 소리가 찢어지니까 적절하게 조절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기 밑에 마이크 설정 여기 탭에서 여러가지 마이크 세팅을 만질 수가 있습니다. 소리 레벨 값과 그리고 마이크 gain까지는 이렇게 똑같이 보실 수가 있고, 바로 밑에 preset들이 정해져 있고요. 그걸 선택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 요거는 그냥 일반 대화할 때, 그 옆에는 노래하는 거를 녹음할 때 쓰는 것 같아요. 음표가 있는 거 보니까. 그리고 가운데 있는 요거는 플랫, 그 다음이 악기 녹음, 그리고 마지막에 있는 게 좀 콘서트 녹음 세팅인 것 같아요. 방금 누를 때 보면 여기 있는 스테레오 폭이 계속 좀 바뀌는 걸 볼 수 있죠. preset에 설정된 가장 최적의 수음 각도를 해놓은 건데, 이 스테레오 폭의 수음 각도는 직접 이런 식으로 조절도 가능합니다. 그 옆으로 가보시면 좀 설정들을 몇 가지 더 보실 수가 있어요. 첫 번째로 있던 게 이 스테레오 폭이고, 두 번째가 모노 단방향성, 그리고 모노 양방향성이라고 있는데, 앞에 마이크는 쓰지 않고 왼쪽 오른쪽 마이크만 사용해서 양쪽 옆에 있는 소리를 담을 때 쓰는 겁니다. 그 다음 게 low mid side라는 세팅입니다. 이런 식으로 본인이 녹음을 하는 환경이나 목적에 맞게 선택을 해서 쓸 수가 있습니다. 이 각도를 조절해서 녹음을 할 수 있는 이런 기능들은 다른 일반 콘덴서 마이크에서는 보기가 힘든 슈어 제품만의 장점인 것 같더라고요. 아래쪽에는 제한기, 이게 limiter인데 한글 번역이 돼서 limiter 기능도 쓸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소리를 압축할 수도 있고 high-pass 필터를 걸 수도 있고 좌우 전환, 이퀄라이저 등 이런 세팅들을 할 수 있는데, 구입을 만약에 하시게 되면 하나하나 바꿔가면서 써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모티브 오디오 앱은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설정을 해서 쓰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비디오 앱을 가보면 그냥 비디오 촬영하는 앱이고요. 여기 빨간색 버튼을 눌러서 녹화를 하게 되고 여러 가지 비디오를 녹화하는 데 쓰는 옵션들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실내에서의 음질 비교를 먼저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 지금은 실내에서 MV88 plus를 입에서 약 30cm 정도 떨어뜨린 상태에서 MV88 plus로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갤럭시 S10의 기본 마이크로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역시 동일하게 입에서 약 30cm 정도 떨어진 곳에 거치를 해놓은 상태에서 녹음을 해보고 있습니다. 지금은 슈어 MV88 plus를 약 1m 정도 앞에 띄워서 설치한 다음에 지금 녹음을 해보고 있습니다. 현재는 MV88 plus를 1m 앞에 놓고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갤럭시 S10 기본 마이크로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역시 동일하게 1m 앞에 스마트폰을 거치한 상태에서 녹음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테스트를 해보려고 이렇게 나왔어요. 손에 이렇게 들고 브이로그를 촬영할 때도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소리도 물론 스마트폰용 마이크를 사용하는 것보다는 내 쪽으로 향해서 마이크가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소리도 지금 깨끗하게 들어갈 것 같아요. 지금 mv88 plus를 연결해서 찍고 있거든요. 아마 소리가 굉장히 제 목소리만 아주 깔끔하게 들어갈 거예요. 한번 빼고 촬영을 한번 해보면 어떤지 한번 다시 들려드릴게요. mv88 plus를 지금 빼고 갤럭시 S10 내장 마이크로 지금 녹음을 하고 있어요. 아무래도 소리가 훨씬 더 좀 작게 들리고 다른 잡음, 다른 환경 소리랑 똑같이 들리겠죠, 지금? 그리고 이런 식으로 걸어가면서 브이로그 영상을 촬영할 때 mv88 plus를 내 입 쪽으로 향하게 해놓고 카메라는 전면을 찍으면 이렇게 내 목소리만 깨끗하게 담을 수가 있고, 배경의 사운드를 담고 싶을 때는 거꾸로 배경 쪽으로 향해 놓고 찍으면 배경의 사운드만 또 깨끗하게 들어가니까요. 여러 가지로 활용하기 참 괜찮은 것 같아요. 오늘 날씨 진짜 좋네요. 근데 이 mv88 plus가 이렇게 키트 형식으로, 패키지 형식으로 나오면서 조금 아쉬운 점도 분명히 존재를 해요. 기존에 장비가 몇 가지 있는 사람들에게는 이런 필요 없는 장비들을 같이 비싸게 사야만 되는 좀 아쉬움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저도 그 부분에 있어서는 일정 부분 동의를 하고요. 하지만 애플 전용이었던 MV88에 비해서 이렇게 안드로이드 폰에도 사용을 할 수 있게 됐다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의미가 있는 제품인 것 같습니다. 스마트폰으로 현재 유튜브를 이제 막 시작하신 분들 중에서 장비 하나 업그레이드 하시려고 생각 중이신 분들은 이 mv88 plus 패키지 하나만 구입하시면 고퀄리티의 음질을 사용해서 영상을 만드실 수 있으니까 지금 운영하시는 채널의 퀄리티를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시키는데도 아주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 이 MV88 plus에 대해서 궁금하신 내용이 있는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여러분의 생각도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전 또 다음에 다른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안녕.